생활에 꼭 필요한 제품을 사서 쓰는 것이 아니라 빌려서 쓰는 현명한 소비 방법. 지금은 렌탈 시대!
렌탈 하시는 분들이 불황 속 작은 사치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불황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하고 있는 렌탈 사업. 플랫폼 개설부터 지속적인 관리까지 렌탈 사업에 꼭 맞는 솔루션으로 희망을 전하는 꾼이 있습니다.
뭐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 저는 삼 년 뒤, 오 년 뒤가 더 기대가 되고, 예, 설렙니다.
렌탈 창업 성공을 위한 맞춤 솔루션. 미래를 보고 도전하라. 송정훈 대표. 꾼을 찾아 도착한 곳은 서울시 금천구. 이곳에 렌탈 사업에 인생을 건 꾼이 있다는데? 안으로 들어가니 제작진을 반겨주는 꾼 발견.
안녕하세요.
먼저 렌탈이 뭔지 들어봐야겠죠?
렌탈이라고 하면 뭐 정수기 렌탈 같은 거 얘기하는 건가요?
어, 쉽게 생각하시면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은 이제 정수기부터 시작해서 주변에 렌탈 안 되는 상품이 없습니다. 뭐 인생 빼고 렌탈이 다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생 빼고요.
예.
인생 빼고 모든 것이 렌탈되는 바야흐로 렌탈 시대. 최근 소비의 트렌드가 변화하면서 렌탈 시장이 무섭게 성장하고 있다는데요. 그 흐름의 중심에 바로 우리의 꾼이 있다고요. 아니나 다를까 꾼의 사무실 곳곳에서도 실제 렌탈 중인 제품들을 흔하게 볼 수 있었는데요.
저희가 이제 사무실이니까 이 정도인 거죠. 어, 다른 큰 사무실이라든지 가정에서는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제품보다 훨씬 많은 렌탈 제품을 이용하고 계시고요. 신혼부부 같은 경우도 월 이십만 원이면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을 정도의 제품을 렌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상품들의 렌탈 상품화가 이루어지면서 우리 생활 속 깊숙이 파고든 렌탈 상품들. 이런 렌탈 상품들을 소비자가 이용하기 쉽게 모아둔 것이 바로 꾼이 운영하고 있는 온라인 렌탈 쇼핑몰입니다. 이 온라인 쇼핑몰에 등록된 렌탈 상품만 해도 무려 삼천 가지가 넘는다니? 정말 대단하죠?
요즘에 소유보다는 공유의 시대로 그 제품들을 언제까지 사용할 수도 있을지 모르고 그런 부분에 이제 부담을 많이 느끼시다 보니 렌탈로 많이 눈을 돌리는 추세입니다. 렌탈 하시는 분들이 불황 속 작은 사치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소유가 아닌 공유. 다양한 상품을 저렴한 비용으로 필요한 만큼 빌려 쓸 수 있다는 것이 렌탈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뭐 여력이 되시는 분들도 직접 구매하시기보다는 뭐 정수기나 공기청정기 다 렌탈 하시잖아요. 그게 이제 직접 불편한 부분을 직접 방문해서 케어 서비스를 해주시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을 하시는 거죠.
빌려 쓰고 관리받는 합리적인 소비시장 렌탈. 렌탈 시장의 규모가 커지면서 이 렌탈 사업에 뛰어드는 사람들 또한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바로 꾼의 솔루션이라고요.
렌탈 창업에 관심이 있어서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여기는 렌탈 창업 솔루션을 해준다고 해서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렌탈 창업 솔루션이요?
네네.
렌탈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는 이곳. 그 솔루션이란 게 정확히 뭔가요?
일단 렌탈 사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뭐 제품 소싱이나 이런 렌탈 제품을 갖추기가 힘든데, 뭐 아무 준비가 안 돼 있으셔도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플랫폼이면 뭐 렌탈 창업뿐만 아니라 뭐 지금 당장 영업이 가능하시게끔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어요.
렌탈 초보라도 누구나 쉽게 창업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렌탈 플랫폼. 이 렌탈 플랫폼을 이용하면 사이트에 등록된 삼천여 개의 상품 유통망을 바로 한 번에 공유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 더 놀라운 점이 남아있다고요?
우선 팔십만 원으로 홈페이지 쇼핑몰을 하나 구축해 주신다는 게 마음에 많이 들었고요. 운영까지도 직접 도와주셔가지고 저, 저 같은 이제 투잡을 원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최고의, 최고의 그런 아이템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사이트 개설부터 관리까지 일사천리! 꾼이 이런 편리한 플랫폼을 개발하게 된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렌탈 사업이 이십 년 정도가 됐었는데요. 대부분 이제 영업에만 몰두하시고 이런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가 없었습니다. 저도 처음에 렌탈 사업을 시작했을 때 저희 회사에서 직접 이런 사이트를 직접 제작을 했고요. 관리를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쪽 솔루션에 대해서는 누구도 시작하신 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걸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시작하게 됐습니다.
렌탈 시장의 더 큰 성장과 실용성을 위해 솔루션 사업으로 과감히 눈을 돌린 꾼. 그 결과 꾼의 노하우가 담긴 솔루션을 통해 렌탈 창업을 완료한 것이 벌써 삼백 군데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정말 돈이 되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럼 한번 직접 한번 물어보세요.
자신만만한 꾼의 반응? 그래서 제작진 대놓고 통장 공개를 요청해봤는데요. 아, 어머나, 입이 떡 벌어지는 수익률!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홈페이지 관리부터 이제 부수적으로 뭐 사은품 관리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이제 해주니까 확실히 손이 덜 가고 저는 따- 다른 일에 집중할 수 있고요.
저는 영업도 처음이고 이제 온라인이나 이런 것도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집에서 살림만 했었는데,
아니 그러면은 여기가 없었으면 솔직히 사업이 하기 좀 힘들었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쵸. 아예 시작도 못했을 거예요.
어,
자신이 개발한 렌탈 창업 솔루션으로 불황 속 창업을 꿈꾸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있는 꾼.
너무 감사하죠. 저를 믿고 이렇게 일을 해주셔서 그만큼 또 수익이 생기고 앞으로 또 더 좋은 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희는 저희가 잘 되는 것보다 파트너사가 잘 돼야 저희가 잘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꾼의 렌탈 창업 솔루션으로 행복한 사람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네요. 다음 날, 꾼을 다시 만난 곳은 한 회사. 여긴 어쩐 일이세요?
아, 여기는요, 바이오 출입 통제 제품을 개발하는 업체인데요. 저희가 이번에 렌탈 독점 계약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방문을 했습니다. 검증 기간은요,
와, 꾼! 창업 솔루션에 입점 컨설팅까지 너무 바쁜 거 아니에요?
기간에 따라 더
꾼의 열정적인 컨설팅에 관계자들도 진지한 태도로 경청합니다.
오프라인 쪽에만 치중했는데 그걸 렌탈이나 캐피탈을 끌고 가면은 고객들 하여금 손쉽게 구매 의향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오늘 설명회가 상당히 좋았다고 봅니다.
좋은 자리가 됐던 것 같고 여러 가지 상품들을 이렇게 렌탈할 수 있는 이 시스템을 알게 돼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렌탈 쪽에 소외된 업종이 많다 보니까 훨씬 더 이쪽 사업과 연계하면 시너지가 날 수 있는 확률이 많습니다. 기업, 렌탈사, 소비자, 어, 저도 마찬가지고 다 상생이 되는 거죠. 이 금액에
렌탈 창업에서부터 상품 기획, 입점 컨설팅까지 그야말로 렌탈에 관한 모든 것을 관리하는 꾼. 꾼이 앞으로 바라는 성공의 길은 어디로 향하고 있을까요?
렌탈 사업 하시는 분들이 저희와 함께 하셔서 잘 되시고 성공하시는 것이 저희 회사의 목표고 저희 회사의 나아갈 길인 것 같습니다.
렌탈로 성공을 나누는 꾼. 꾼의 렌탈 솔루션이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행복이 되길 응원합니다.